와.
요건 2,500원, 요건 2,000원이에요.
2,000원. 저거 2,000원.
아, 제가 할게요. 아, 여기서 먹을 거예요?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이런 view입니다. 이렇게 조식 바스켓도 주시기 때문에 커피 내려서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는데 잠시만요. 돌담 view를 지나서 너무 예쁜 수입 장미 어제 받은 곳입니다. 보면서 나가려고요. 이런 view입니다. 이렇게 조식 바스켓도 주시기 때문에 커피 내려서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는데 잠시만요. 진짜 섬세하지 않나요? 식빵이랑 컵라면이랑 야채랑. 이거는 내일 먹어줄게요. 아침에 드립 커피 한 잔 내려서 테이크아웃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드립백 내리는 필터가 없어졌냐?
그게 뭐야?
아침 완성.
밥 묻었어.
그러니까?
바로 건너편에는 제주도의 성심당이 있습니다. <laughs>
위에 거?
응. 와, 진짜 크다.
어?
동생 그거 아니야. 하나,
이렇게요?
가까이 갖다 대.
맞아?
어. 맘모스 안 먹어봤어? 지금 손이 바들바들 떨리는 정도인데 2만 원도 안 나왔어요. 대박. 와, 이렇게. 감사합니다. 제가 그렇게 먹고 싶었던 아보카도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오징어 젓갈 맛집이거든요. 진짜. 크크크크.
명기할 때마다 자기 사무실에 사람이 없으니까 데리고 오더라고.
그 유명하다는 아베베 빵을 공항에서 사왔었는데요. 숙소 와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쑥크림 소보루 오메기 팥 앙금 고구마 크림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비주얼이 영롱합니다.
보이는 거 마음에 안 드는데.
예감도 먹고 뽀빠이도 먹고 다 먹을 거예요. 하루의 마무리는 반신욕으로 하겠습니다. 냄새 너무 좋다. 찾았습니다. 오도당콩.
향을 피워서 조금 relaxing을 하겠습니다. 고생했다. 이거를 뿌려주면 되는 것 같은데요. 와우. 냄새. 제주에 왔으니 제주 맥주와 먹어보고 싶었던 과자들이랑 해서 먹고 잡니다. 짠! 오늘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영양제를 먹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오쏘물이 효과가 있다 없다로 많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없진 않는 것 같아요. 하트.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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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거의 고양인데 이거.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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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근데 진짜 우도 땅콩 막걸리 저거 먹고 싶다. 지희랑은 진짜 후쿠오카 가면은 술만 마시다가 와야지. 네. 와, 대박.
웨이팅을 걸어놓고 한 20분 정도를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다 도로 자체가 다 맛집인 것 같아요. 뭔가 숨은 맛집 느낌. 기다리다가 오겠습니다. 네. 대박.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전복 조개구이를 시켰습니다. 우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안 슴슴.
음.
저는 오늘 결항 이슈로 완전히 초췌한 몰골로 왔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이러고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나가볼게요. 우와, 종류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 대박. 지금 호텔 1층에 있는 베이커리 카페에 왔습니다. 산딸기.
어떤 거?
거기.
이거?
어. 아주 view가 좋습니다. 커피가 시급한 상황이에요. 라떼 진짜 잘 안 마시는데 가끔 땡길 때가 있어요.